효경 기효행장, 효경 십 장입니다. 자왈 효자지사친야에 거적치기 경하고 양적치기락하고 병적치기 우하고 상적치기 애하고 재적치기 엄이니 오자가 비의 연후에 능사친이니라. 사친자는 거상불교하며 위하불란하며 재추불쟁하나니라. 거상이 교정망하고 위하이 난적경하고 재추이쟁즉 병하나니 삼자불재면 수일용 삼생지향이라도 유이불효야니라. 네, 이 기, 이 효행을 기록한 장이지요. 그래서 어, 자식으로서 부모를 섬기는 그 행동, 실천하는 행동을 기록한 장입니다. 이 앞장에서는 이제 성취장, 성인이 효로 천하를 다스리자 시행하는 정사와 교화를 갖다가 엄중히 하고 엄숙히 하지 않아도 저절로 다스리짐을, 다스림이 이루어진 일을 말하였는데, 이 장에서는 효자가 어버이를 섬기는 행실을 기록한 장입니다. 본문 보겠습니다. 공자가 말했네요. 자왈, 공자가 말했는데 효자가, 효자가 어버이 친 섬길사, 어버이를 섬김에 있어서는 거즉, 즉 거처함에 있어서 음, <clears throat> 그 공경함을, 공경함에 이를치, 공경함에 이른다. 그건 공경함을 다하고, 그 공경함을 다하고, 또 그 어버이를 봉양함에 있어서는 그 즐거움을 다하고, 그 즐거울 즐거움을 다하고, 또 어버이가 병이 들게 되지면은 그 근심우, 그 어버이에 대한 병든 것에 대해서 근심 걱정을 다하고, 또 어버이가 상을 당했네 돌아가시게 되지면은 그 슬플 애, 그 슬픔을 다하고, 또 초상을 다 치르고 나서 제사가 때가 되보이 제사 때가 되면은 그 엄숙함을 다 해야 할 것이니, 요 다섯 가지죠. 다섯 가지는 에, 그것을 완전히 갖추어진 연후에야, 갖출비 갖추어진 연후에야 능히 능히 어버이를 섬긴다고 할 수 있는 것이니라. 음, 어버이를 섬기는 자는, 사친자는 음, 그 윗자리에 거하면서 거처할 것, 윗자리에 있으면서 어, 교만할 교, 교만하지 아니하며, 또 아래, 아래 사람, 윗사람이 아니고 아래 사람이 되었어도 어, 난하지 않는다. 어지러운 난동을 부리지 아니하며, 예, 요 추자는 재추 불쟁이네요. 추자는 무리 중입니다. 무리. 그 여러 무리 가운데서도 투쟁, 쟁, 투쟁하지 않으며, 응? 투쟁하지 않으며, 또 윗자리 윗사람이 되어서 윗자리 거하면서도 그 교만하게 된, 교만할 교, 없을망, 잊을망, 망할망, 교만하게 행동을 하게 되지면은 곧 망하게 될 것이고, 어, 직자입니다. 어, 아랫자리에 아래 사람이 되어서도 어, 문란하게 되지면은, 음, 문란하게 되지면은 형벌을 받게 될 것이고, 또 여러 무리 가운데서 투쟁하게 되지면은, 다툼을 하게, 다투게 되지면은 그것은 뭐 전쟁을 하게 된다든지 병기로서 뭐 흉기를 들고서 다투게 될 것이니, 이 세 가지, 세 가지가, 세 가지를 제거한다. 불제, 제거하지 않으면은 이러한 다투고, 다투, 병기로도 다투어서, 음? 다투고, 그러고 문란하게 해서 형벌을 받고, 교만해서, 교만하게 해서 망하게 되는 이 세 가지를 제거하지 않는다면은, 비록 수, 비록 일용, 그 매일같이, 일용 매일같이 삼생이네요. 요는 희생생인데, 잔치를 하거나 봉양을 할 때 소나 돼지, 양을 잡아서 어, 봉양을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세 가지, 세 짐승, 소, 돼지, 말을 잡아서 봉양을 하더라도 매일같이, 음, 소, 돼지, 양을 잡아서 뭐 이를 봉양을 하더라도 위불효, 유위불효이 아니라 오히려, 오히려 그것은 불효가 되는 것이니라.
네요. 세 가지가 음, 그렇지. 다섯 가지 위에서는 음, 어버이에게 어버이에게 하는 효로서 행하는 다섯 가지, 그것은 그 치기경, 그 다음에 치기락, 치기우, 치기애, 치기음, 제사, 그러니까 거처하고 봉양하고 병들었을 때 상, 세상을 버렸을 때 제사를 지내는 것, 이 다섯 가지를 갖추어지게 되지면 어버이를 갖다가 잘 섬겼다고 하고, 또 어버이를 섬기는 자는 위에 있으면서도 교만하지 말아야 되고 또 문란하지도 말아야 되고 그 다음에 무리 중에서 다투지도 말아야 되고 됩니다. 또 위에 있으면서 교만하게 되지면은 망하고, 아래에 있으면서 문란하게 되지면 형벌로 받게 되고, 또 무리 가운데에서 다투게 되면은 그 병기를 사용하게 되는 것이니, 요 세 가지를 또 제거하지 않으면은, 제거하지 않으면 날마다 소, 돼지, 양을 잡아서 어버이를 봉양하더라도 이것은 오히려 효도라고 할 수 없는 것이다. 효도를 다했다고 할 수 없는 것이니라.